안 해도 되는데 의상을 음.
아, 또 채연 언니가 너무 얼굴도 화려하시고, 네, 빛이 나시니까 제가 또 의상으로라도 인터넷
네, 이런 옷은 어디서 사? 네, 어디서 사는 거예요 도대체? 아 인터넷 아 쿠팡이구나.
요즘 잘 돼 있습니다.
네, 자 또 금채연 씨 생일도 맞고 오늘 좋은 자리인데 어, 새해 인사도 한번.
네. 네, 정말 생일도 함께 또 생일 잔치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또 이런 특별한 자리를 통해서 뜻깊은 생일을 지금 하- 맞이하신 거고 또 그렇게 이 누구야 소년소녀 가장까지 도와주시는 일에 제가 동참을 할 수 있어서 너무나 기쁘게 생각합니다.
네. 음, 네, 그러니까, 네, 음,
네, 기쁜 마음으로 제가 또 이 자리에서 노래를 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 이제 신혜 씨는 올해 2020년 어떤 뭐 계획이 어떻게 돼요, 좀?
계획이요?
예, 또 해야지 뭐.
또, 또 행복하게 노래하는 것밖에 없죠, 저희는.
그렇지. 또 많이 불러줘야 되고, 예, 또 서산에서도 좀 많이 불러주시고, 예, 예.
예. 네네. 음. 야, 서산 좀 자주 갔었는데 작년에는 좀 덜 부르시더라고요. 네.
아, 그래요?
네. 부르실 일 있으면 채안 언니하고 또 꼽사리로 또 껴서 또 한번 불러주시면 좋겠습니다.
금치, 금치안이 때문에 뺏겼다. 예. 어, 여기가 이제 서산의 핵심 어르신들, 예.
아, 여기 핵심, 핵심 인물들.
예, 예.
네. 오, 만세!
네, 알겠습니다. 네, 저 형님은 예, 굉장히 시끄러운데, 예. 예.
아, 저런 분들이 있어야 여기 또 분위기가 살아나니까.
그렇죠, 예. 자, 오늘 뭐 서산 안 내려가실 거예요? 아, 별로 할 일이 없으셔갖고 안 내려간대요. 예, 끝날 때까지. 자, 우리 신혜 씨 노래 한번 박수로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나 좀 봐요.
예.
보내드리겠습니다.
갑시다, 예.
감사합니다. 아침 햇살이 잠을 깨우고 내 맘에 잠이면 그대 오고 있나요? 어디쯤 왔나요? 나 자꾸 기다려지네. 여러분 나 좀 봐요. 나 좀 봐요. 나 좀 봐요. 애타는 사랑에 건들면 울 것 같은 내 얼굴 좀 봐요. 나 좀 봐요. 나 좀 봐요. 내 말 맞다면 한 걸음을 달려와줘요. 그대 없이 들릴까봐 말해주세요. 난 이미 그대 거니까.
저녁 노을이 물들어가는 내 맘을 적시던 그대 멀리 있나요? 가까이 왔나요? 나 자꾸 기다려지네. 나 좀 봐요 나 좀 봐요. 애타는 사랑에 흔들면 울 것 같은 내 얼굴 좀 봐요. 나 좀 봐요 나 좀 봐요. 내 빠른 한 걸음 한 걸음에 달려와줘요. 그대 역시 그랬다고 말해주세요. 난 이미 그대 거니까. 그대 역시 그랬다고 말해주세요. 난 이미 그대 거니까.